경기 준비 됐고요. 폭시즈와 와일드캣 네 번째 세트 경기 시작하죠. 자, 오버워치 컨텐더스 트라이얼 폭시즈와 와일드캣의 네 번째 세트 도라도에서 펼쳐지게 됩니다.
어, 시작부터 갑자기 증명 선수가 둠피스트를 꺼내와가지고 뭔가 했네요 그냥.
아까부터 <laughs>
네, 하고 싶은 거죠. 네, 하고 싶은데 어, 쓸 수가 없죠. 조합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하고 싶은 것과 해야 하는 것.
네, 탱커니까. 네, 그쵸.
네.
기존에 뭐 폭시즈 선수, 에이스 선수 개인 방송을 제가 좀 한 번씩 보는데 어, 항상 할 때마다 둠피스트를 연습을 해요. 하지만 실제 경기에서는 못 쓴다고 하더라고요.
음.
본인의 포지션이 있기, 있기 때문에 경쟁에서만 쓰는 걸로. 네,
그럼요.
그게 아니면 이제 하나무라나 씨피맵에서 마지막에 비빌 때.
음.
그렇죠. 급할 때. 네.
네, 그렇죠.
아까 보여줬죠? 네. 사실 거의 파멸의 격까지 채웠던 증맥 선수의 모습이었고요.
거점을 막기 위한 수비를 할 때.
자, 파라기용. 자, 이제 문이 열리고 와일드캣의 공격 시작이 됩니다.
다시 한번 헐리우드에서 괜찮게 썼던 조합을 들고 나온 와일드캣이거든요.
음.
뒷라인에 들어가면서 스위프트가 휘저으면서 좀 해킹을 통한 이득을 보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 계속해서 의식을 해주죠. 한번 당했었기 때문에 케로가 뒤쪽까지 계속 신경을 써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 층 바로 진입을 하면서
오, 지우!
오,
지우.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힐러진 아나 하프 선수 끊었기 때문에 한 템포 늦추게 만들었습니다.
네.
그렇죠. 한 템포가 늦어지겠네요.
일단
이렇게 되면.
자, 확실히 폭시즈가 살아나고 나서의 움직임 좀 다르긴 하거든요.
해킹 당해도 일단은 치오까지 잡아냈기 때문에 분위기 좋습니다.
네. 시간 잘 벌었고 힐러 차례로 끊어주면서 지우 선수가 시간을 많이 벌어냈습니다.
상대 조합 솜브라 확인하자마자 저스트 선수가 시장에서 거리 싸움을 할 수 있는 위도메이커로 뒤쪽 자리 잡을 거라 예상이 되고요.
네.
그렇죠?
자, 저스트. 저스트 선수가 살아나고 나서 폭시즈가 살아나서 이 저스트 선수의 이 살아난 거 자체가 굉장히 좀 의미가 있다고 보거든요. 네 번째 세트까지 그 분위기 흐름 끌고 와야 됩니다.
네. 사실 저스트가 시장 구간에서 그냥 한두 명만 이끌 끌고 와서 드리블만 해도 이득인 게 지우 선수가 앞라인에 비게 되면 뒤쪽에 있는 지원가들 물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거든요.
네.
자, 그리고 겐지를 들고 나와서 지금 진입 각이 좀 오래 걸리고 있어요.
그렇죠. 음.
결국에는 겐지 윈스턴이 윈, 어, 위도우가 있는 지역까지 뛰어야 되기 때문에 계속 지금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가다가 지원가가 먼저 죽는 장면들 나오고 있거든요.
자, 지우 선수 이제 포화가 거의 다 찼고요.
자, 이번엔 교환이에요. 아, 드디어 결국엔 갔네요. 저스트 쪽까지 갔어요.
자, 결국에는 일단은 킬 교환 말씀해주신 대로 좀 이루어졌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위도메이커가 죽더라도 그만큼 드리블을 했기 때문에 타라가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놨거든요. 그렇게 되면 도, 동수교환에서 수비 측이 다시 regroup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어, 지우 선수. 네, 굉장히 좀 편안하게. 그리고 궁극기 보유 상황도 폭시즈 좋습니다.
자, 와일드캣도 동일하게 올라오기는 하지만 수비하는 입장에서 이 정도도 버텼다라는 거. 그래서 공격을 할 수 있는, 자, 보고 있는, 자, 이, 이번 한번, 예, 괜찮거든요.
찾아야 돼요. 찾아야 돼요. 눈치 싸움이에요. 쏴봐야 돼요. 일단, 일단 쏴봐야 돼요.
여기저기
이엠피.
쎄하다.
어, 감, 감시 뜨면 안 돼요?
오!
오!
자, 바로 그래서 이엠피 사용해주고 진입하고 있거든요.
자, 좋았어요.
슈퍼.
어, 다치지 않았는데 그래도 하나 정리.
걸리지 않고.
그래도 예, 화물 들어가고 있고,
자, 이엠피 터지는 위치가 워낙에 좋았다 보니까 진입각이 잘 나왔고요.
자, 위쪽에서 코어까지 사용을 해주고 지우.
어우!
오! 자, 하나 더? 겐지도?
소리방벽까지 쓰게 만들었거든요, 일단은.
네,
자, 이거 소리방벽 눌렀다라는 거는 여기서 밀, 민다라는 판단으로 지금 누른 건데 지우 아직 떠 있고요. 우리 큐에로 남아 있습니다.
굉장히 편안하게 좀 딜 넣고 있거든요.
네, 세 명 남아 있어요.
아, 솜브라 끊어주고.
자, 방벽 올린 타이밍이라서 와일드캣은 무조건 밀어야 되는 타이밍인데, 자, 그래도 지우 선수가
자, 급해서 지금 일단은 둠피스트 들고 나왔거든요.
네.
네.
트레이서까지.
자, 이거 이제 시간이 일 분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근데 디바가 버텨야 돼. 디바가 버티면서 하나씩 교환을 해야지만 트레이서 둠피스트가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자, 윈스턴이 올 때까지 결국에는 아, 이게 증맥 선수가 바꿨네요, 둠피로.
네. 좀 디바가 버텨야 된다는 얘기 나오자마자 <laughs>
네, 그렇죠.
근데 사실 이거는 큐에로 결과론이지만 큐에로 선수는 버틸 수 있었던 것으로 보이죠.
네, 바로 네.
네, 윈스턴이 올 수 있을 때까지 버틸 수 있었던 타이밍이었는데 저 급하다 보니까 증맥 선수가 둠피로 빠르게 바꿔왔고요.
자, 그래서 어찌됐건 이, 들어가게 되면서 시간을 좀 더 버는데 성공했습니다, 와일드캣.
자, 이제 화물을 코너 라인까지 몰아넣어야 되는데 폭시즈의 지금 선수들이 궁 카운트가 분명히 됐다면은 이엠피와 용검 둘 중에 하나를 빼야 된다는 싸움 분명히 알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앞으로 전진해서 궁을 한번 뽑아먹는 싸움을 만들어내야 돼요. 그게 아니라면은 그대로 화물 고속도로 뚫릴 가능성이 있거든요.
어, 자, 스피트 또다시 궁극기 들고 이 층 진입.
자, 이엠피 있고 잘 보고 있거든요.
자, 걸렸어, 걸렸어요.
자, 뒤쪽에 진영이 일단 갈렸습니다.
자, 이거는
자, 용검을 뽑기는 했는데 근처에 지원가들이 안 보여서 일단 탱을 긋는 판단을 했는데 좋았습니다.
나노강화제 용검까지.
자, 스토커
자, 오늘 스토커 좋거든요. 질풍참 오면 키는데 한 번 더!
쫓아가서 네, 네, 그어주고,
와!
자, 일단은 트레이서 잘라주고 남은 시간 이 분. 와일드캣 공격 시간 충분히 있습니다.
젠야타까지 윈스턴이랑 같이 왔죠. 이번에 포커싱 좋아요.
나노 용검은 잘 뽑아냈는데 문제는 이런 식으로 난전에서 하나씩 끊기게 되면은 나노 용검 뽑은 의미가 없거든요.
네.
마지막 거점 들어가기 직전, 직전 두 번째 거점에서는 이엠피 막기가 너무 좋은 공간이다 보니까 화물이 너무 쉽게 올라왔습니다. 일단은
자, 화물 왔고 말씀해주신 대로 왔고 스위프트 선수 이엠피 아낀 상태로 여기까지 왔거든요. 그리고 뒤에서 보고 있어요.
아, 이엠피 핵이 메카 터져요.
해킹.
자, 이러면은 거점 들어, 경유 들어갈 수 있는 상황까지 옵니다. 자, 폭시스 초월 눌렀어요.
오, 이거 자,
자, 이엠피 초월 나오고 이엠피라서 뭐 초월이 들어가기는 했지만 초월로서 뭐 크게 이득을 보지는 못하는 상황이었고요.
안쪽에서의 싸움. 네. 자, 윈스턴 실패로 생존.
자, 이제 삼 미터 남아있고 남은 시간 일 분.
이것만 버티면 자, 스토커의 용검이
여기에서만 좀 버텨내고 싶은.
지우.
네.
다가오고 있거든요.
자, 일단은 한번 몰아내고 와일드캣.
와, 결국에는 아까도 그랬지만 큐에로가 굉장히 잘 버텨주면서 폭시즈가 힘든 구간을 한 번 한 번씩 좀 넘어가네요.
음. 그렇죠.
사실상 뚫을 것처럼 보이지만 큐에로가 계속 버텨요.
음.
자, 일단 이번 이엠피 통해서 한번 막는 그림을 만들어놨고 상대방 치유의 궁극기 있는 유무는 확인을 했습니다.
자, 큐에로 선수의 모습. 자, 일단 시간이 없거든요, 와일드캣 입장에서는.
마지막 한타라고 봐야 되겠죠.
네.
그래도 이엠피가 빠졌기 때문에 지금 나노 용검을 안전하게 쓸 수 있다. 소리방벽도 안전하게 찍을 수 있다. 지금 모든 걸 써서라도 밀어야 됩니다. 와일드캣은.
음.
궁게이지 상황 봤을 때는 충분히 할 수 있는 정도의 네, 보유가 되어 있어요.
일단 지원가드 위치는 파악이 된 상태죠.
자, 스토커 다시 한번 용검 꺼내 들고.
뽑고 자, 많이 헤매는데요.
와, 너, 야, 깊숙이 빠져있는 거 보고 바로 판단.
그러니까 지원가가 안에 있겠거니 해서 뽑고 들어갔는데, 오 근데 메카 터트리고 저스 선수가 펄스를 맨땅에.
오? 자, 저스트. 자, 그리고 퓨즈 여기서 다 쏟아붓고 있거든요, 와일드캣도.
자, 이번에는 큐에로가 없는 상황. 방벽은 겹쳤고 진이의 초월.
자, 그리고 예, 원시분노 서로 돌아오자마자 바로 사용을 해주고요.
자, 이엠피는 스위프트가 빠르거든요.
자, 하프 그리고 다 킬 교환.
자, 화물에서
화물 봐야 돼요. 화물 붙어야 되거든요, 어찌됐건 와일드캣은.
자, 이엠피 그렇죠. 써서 미는 게 맞아요.
자,
자, 또다시 큐에로.
추가 시간에 들어갈 수 있나요? 스토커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자, 이번에는 용검으로 재미를 못 보기는 했지만 용검의 효과를 딱 그 정도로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걸 네.
킬이라기보다는 상대가 잠깐 숨게 만드는 이런 상황으로 좀 어, 유도를 했다고 봐야 될 것 같고, 사실 유도라기보다는 상대가 잘 피했어요.
음. 위협용. 네.
네.
상대가 잘 피해서 어쩔 수 없이 탱라인 쪽으로 갔고,
<laughs> 음. 어찌됐건 좋게 작용이 됐어요.
맞습니다.
네, 상대가 또 예.
뭐 결과론적으로는 아군들이 잘해줘서 예, 용검도 그냥 영검이지만 뭐 잘 지나간 느낌이고요.
음. 자, 와일드캣 이제는 시간이 별로 없거든요. 최대한 화물을 좀 밀어야 되는 상황에서 스토커 다시 한번 용검. 브리기테 하나만 끊어줍니다.
자, 아직 지우 선수의 이엠피가 있기 때문에 들어오는 타이밍에 한번 이엠피 노려야죠. 이거는
자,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의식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젠야타가 그래서 좀 멀찌감이 떨어져 있고, 자, 안쪽에 탱라인 쪽에 네,
자, 지우.
써줘야죠.
네, 바로 사용을 해주면서 한 번만 걷어내면 되거든요, 폭시즈.
부었어요. 자, 와일드캣은 빠르게 재정비하면은 한 턴 정도는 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음.
이거 빠진 판단 좋아요.
여기서 리스폰만 안 꼬인다면 한 번 더 시도할 가능성, 시간은 됩니다.
자, 말씀해주신 대로 마지막 공격 기회.
근데 이 그림이면은 폭시즈도 잘한 거 맞고요. 근데 와일드캣도 한 번 좋은 생각은 지우 선수 이엠피 없잖아요.
음.
이번에 해볼 만하다는 생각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하프 선수가 과감하게 붙어서 오늘 이엠피 의식 안 하고 싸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자, 그래도 지원과 궁극기 차이가 나거든요.
초월 먼저 올려놓은 상태에서 하나씩
아,
아, 소리방벽이 못 돌고
교환.
좋아요 폭시즈.
치오 잡히고요. 자, 안쪽에서 싸움.
자, 뮤즈. 뮤즈만 걷어내면 될 것 같거든요.
이게 유지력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추가 시간에 최대한 여기까지 끌어보려고 했던 와일드캣인데, 네, 자,
하프도 오기도 왔거든요. 초월.
자, 뮤즈 걷어내주고, 자, 이제 화물에 올라타야죠.
케로 자폭에 뮤즈가 잡히고요.
그 사이에 진이는 다시 한번 초월 오십 퍼센트. 오파로치 다시 소리방벽까지 옵니다.
자, 오파로치만 오면은, 자, 근데 빠르게 걷어내지지 않고 있어가지고 지켜봐야겠는데요.
자, 치오 선수의 방벽. 네, 뒤에서 황해모법자 스위프트
굉장히 잘 비비는데요.
킬 만들어주고 또 비비고 있어요.
그 뮤즈, 뮤즈 올 때까지 비비겠는데요.
다행히 펀치랑 소리방벽이 카운터 되면서 일단은 무마시켰습니다.
어, 시간을 잘 버티고 있던 와일드캣
초월, 초월, 초월. 진이 두 번째 초월.
이제부터 포커싱 해야 돼요. 박밀로 하나씩 집어내면서 하나씩 정리해야 됩니다.
하나씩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말씀해주신 대로.
자, 리스폰이 가깝고 이러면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래도 추가 시간에 들어온 것 치고는 화물 제법 많이 밀어내는데 성공을 했어요. 와일드캣 입장에서는.
그쵸. 와일드캣도 둠피스트 기용을 좀 적극적으로 하면서 좀 노련을 봤는데 좀 아쉬웠던 게 상대 폭시즈의 지원가 라인들이 궁을 너무 많이 돌렸어요. 빠르게 초월을 두 번 써주면서 사실상 힘들었던 고비들을 두 번의 초월로 막아내는 그림으로 완성시켜냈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폭시즈 공격을 좀 봐야 되는데, 그리고 양팀이 보여준 모습, 그리고 지금까지 트라이얼 항상 생각해보면 공격력 하나만큼은 다 좋았거든요.
맞습니다. 뭐 사실 뭐 공격하는 부분에 있어서 화물 운송에서 대부분 다 좀 밀어넣는 그림들이 좀 많이 나왔던 게 이 컨텐 팀과 오버, 어, 오픈 디비전 팀들 간의 대결에서는 컨텐 팀들은 대부분 공격을 성공을 시켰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오늘 이번 트라이얼에서 이제 저희가 이제 일 일차라서 뭐 섣불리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지만 와일드캣과 폭시즈의 분위기는 약간 오늘 뭐 컨텐과 오픈 디비전 팀들과의 대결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좀 어려워요.
음. 그렇죠.
그만큼 오늘 와일드캣이 기세를 많이 좀 탔고 폭시즈가 오히려 조금 뒤 후발주자가 따라가는 느낌이에요.
음.
오히려 조금 와일드캣이 좀 따라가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했었는데 폭시즈가 잘 따라가고 있고요.
자, 뭐 일단은 말씀해주신 대로 폭시즈 따라왔고, 그리고 이번에 어, 화물 최대한 밀어내고 포인트 따내면 어찌됐건은 tiebreaker 갈 수 있거든요.
네, 일단은 좀 반가운 소식은 지우 선수가 좀 많이 살아났다는 점. 그전에는 저스트 선수가 한조와 위도메이커 이런 스나이퍼로 좀 많이 살아났다면은 이번 도라도에서는 좀 지우 선수가 많은 걸 해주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네. 그렇죠.
지원과 라인들도 케어가 만만치 않게 좋습니다.
자, 이제 십 초 남았습니다. 폭시즈의 공격.
와일드캣 입장에서는 첫 번째 거점 들어가기까지 제법 잘 막혔거든요. 폭시즈가 수비를 좀 거세게 좀 해냈고, 예. 그 부분을 기억을 하면서 와일드캣도 좀 막아낼 필요가 있습니다. 시간 최대한 소비시켜야 돼요.
일단 둠피스트 있는 거 확인했기 때문에 무리해서 들어가는 것보다는 지우 선수 poking으로 조금씩 밀어내는 게 좋아 보이죠.
오늘 스토커 선수가 많이 보여주네요. 이번 둠피예요. 파라도 굉장히 좋았는데 둠피를 들고 나왔습니다.
자, 도박수거든요. 빠르게 못 끊으면 손해가 커요. 이거는 빠르게 끊어내야지만 이득을 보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어, 윈스턴
자, 지우.
수비 측에서 안으로 들어오는데 오히려 밀린다.
잡혔어요.
이러면 쭉쭉 화물 그대로 갑니다.
이러면은 시장 진입까지는 거의 뭐 무혈 입성할 느낌이거든요.
이게 수비 때도 공격 때도 폭시즈의 공격이 지우 선수의 파라가 너무 좋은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스토커 선수가 초반에 좀 도박수로 들고 나왔던 둠피를 빠르게 내리고 파라로 바꿨습니다.
마파라로 일단은 가겠다. 근데 어느 정도 포화의 차이는 분명히 있고요. 더군다나 솜브라의 이엠피 타이밍도 좀 더 빠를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폭시즈.
일단은 항상 도라도 하면은 시장 초입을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데 시장 초입 부분은 건너뛰게 됐어요.
자, 일단은 위쪽에서 지우 선수 오늘 흐름 탔고 포화 팔십사 퍼센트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물론 상대가 파라가 있기 때문에 쉽게 포화를 누르지 못할 건데 뒷라인 한번 끊기고
어, 아나를 잘랐어요. 자, 아나가 없는 상황. 폭시즈가 좋죠.
자, 해킹.
자, 이후에 추가타가 없어요.
케어가 된다면 뭐 버틸 수가 있겠죠.
음, 네.
자, 그냥 좀 힘들다고 판단을 하는 건가요? 마지막에 마지막에 한번 나오는데
아, 지금 화면에는 안 잡혔는데 그 사이에 부활된 지원가 라인을 증맥과 케로가 깔끔하게 물어주면서 밀어내네요. 네.
네, 아, 일 거점 무난하게 들어왔습니다.
이래서
딜러진들이 위에서 버텨주니까 앞라인 탱커들이 지원가 물어내면서 A가 좀 깔끔하게 밀어냅니다.
그리고 육궁이에요. 폭시즈.
거의 피를 흘리지 않고 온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이렇게 되면.
네. 자, 말씀 주신 대로 무혈 입성 일 거점까지는 했고, 와일드캣 입장에서 정말 시간을 최대한 좀 소비시키고 유리한 지형 그리고 유리한 이점 가져갔어야 되는데,
자, 스위프트가 이엠피 사용하고 와, 녹아버렸어요.
어, 이엠피가 너무 사실 방금 이엠피는 그냥 쓴 것 같거든요.
폭시즈는
네.
그러니까 지금 와일드캣의 의도가 상대 궁을 좀 뽑아내기 위한 의도로 보이거든요.
너무 쉽게.
사실상 첫 번째 거점 가는 데 있어서 경유지 가는 데 있어서 상대 궁을 못 받기 때문에 최대한 궁을 앞서서 뽑아내기 위한 어그로 플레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은 폭시즈 다시 한번 좀 탱커들 궁극기 그리고 지니 선수의 초월까지 좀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화물이 계속 가고 있거든요.
자, 그래도 폭시즈가 좀 몇 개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생각을 하면 와일드캣 입장에서도 좀 응수가 됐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여기서 자면 안 돼요.
자, 그래도 큐에로 선수가 케어 와서 버티는 그림 같고 좀 안전하게 진희 선수는 초월을 누를 수 있는 타이밍이 왔고요. 상대 이엠피가 없는 상태인 거 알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쓸 것 같고
음.
자, 증맥과 큐에로 앞에서 화물 옆에서 케어 좋아요.
자, 스토커 끊겼거든요. 지우 선수가 계속해서 파라로 킬가담을 해주고 있습니다.
끝까지 참았다가 최대한 이득 보기 위해서 뒤늦게 눌러주는 초월이고요.
자, 저스 선수까지 킬가담. 남은 시간 삼 분.
반대로 이건 이엠피가 돌아왔거든요.
시간 충분합니다.
자, 그리고 뒤에 메르시기 때문에 하나하나 올려주면서 가는 거라 지금 흐름이 너무 좋은데,
아, 이거는
오, 이거 너무 무난하게 잘 가거든요.
그리고 너무 엄청 빠릅니다. 빨라요, 폭시즈.
스위프트가 좀 실수라고 할 수 있는 게 방금 이엠피는 참았어야 되는데 폭시즈의 도발에 쉽게 넘어갔습니다.
네. 이거
폭시즈가 분위기 왔어. 이거 끝낼 수 있거든요. 이대로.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이거 tiebreaker 갈 수 있습니다, 폭시즈.
계속 궁게이지가 꼬이고 있어요. 와일드캣은 계속 합이 안 맞는 그런 상황으로 오고 있고, 폭시즈는 갈 때마다 척척척 맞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엠피로 한번 응수하고, 이후에는 지원가공으로 한번 버티고, 이후에는 큐에로와 증맥 선수가 한 번씩 비벼주면서 가는 그런 그림이 보이거든요.
자, 이게 지우 선수가 살아나고 저, 어, 그래도 여기에서 한번
아, 지우가 근데 잘렸어요. 어, 이번에 또 잊을만 하면 나오는 뮤즈.
네. 스토커 선수도 좀 이 안에서 인게임 안에서도 좀 기복이 있기는 한데 살아났을 때는 정말로 폭시즈의 딜러 라인을 웃돌고 있거든요.
아, 근데 방금의 이 완벽하게 무너지는 이 상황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음.
그래도 폭시즈 쪽에서는 이번 한타 신경 쓰지 않고 과감하게 픽 변경해줬거든요.
와르르르.
어차피 브리기테로 마, 어, 겐지만 방해를 해준다면 이엠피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굳힐 수 있다라는 판단에 빠르게 교체를 해줬습니다.
그렇죠. 자, 스토커 용검.
아, 이엠피 그대로 깔끔하게 들어갔어요.
그런데 아, 잘 봐줬습니다.
제대로 제대로 노렸어요.
네.
이후에 디바 해킹까지 이거 쭉쭉 화물 올라갑니다. 이제 나오는 입구는 탱커들이
큰일 났는데요, 와일드캣.
입구에서 큐에로가 입구에서 살짝 올려놓으면은, 아, 근데 화물이 멀어서 한 턴 참네요.
막아놓고,
한 턴 참고 마지막에 탱커들이 비비는 그림.
어, 이거 폭시즈.
근데 뮤즈가 원시의 분노가 있어서 뮤즈가 시간을 충분히 벌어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렇죠. 뮤즈가 먼저 들어가서, 그렇죠.
자, 일단은 진입. 원시분도 있어서 자신있게 들어갔거든요.
자,
네, 뮤즈가 지금 원시의 분노 켰고 증맥도 켰어요.
문제는 큐에로의 자폭이 있기 때문에 진의 초월도 있거든요.
자, 계속해서 네.
자, 딜러 안으로 밀어넣고 자, 자폭에 피해가 있으면 안 됩니다.
자폭
와일드캣은.
화물 근처. 그리고 폭시즈는 시간적인 여유도 있어요.
초월까지 교환을 해야 되는데 일단 뮤즈가 다 켰고,
자, 안쪽에 스토커.
어, 힐 밴.
자, 이대로면은 지금 폭시즈가 시간도 좀 많은 상황이기는 한데
네.
와일드캣이 소리방벽이 와서 한 번 더 수비해낼 힘이 있습니다.
자, 와일드캣.
뒤쪽 자폭 잘 피했습니다. 저스 센스 있게 위치 변환기로 자폭 피해주고 위에서 계속해서 딜 넣어줍니다.
그렇죠.
이엠피까지 다 들어갔어요.
아, 근데 뮤즈가 어그로 핑퐁으로 살았어요.
자, 방벽까지.
살았어요, 뮤즈가.
자, 일단은 들어가기 직전 영 점 삼삼 미터인데
야, 이거를 증맥이
자, 마킹해주고 있고요. 스위프트.
다시 한번 전담 마크 증맥.
자, 화물 정말 거의 다 왔거든요.
자, 진이 초월.
두 번째 초월이에요.
자, 큐에로 자폭 오는데 이 자폭만 잘 들어간다면,
자, 그냥 화물에 못 붙기만 해도 되거든요.
그렇죠. 그냥 올려놓기만 하면 충분하거든요. 자, 올렸어요.
들어갈 수 있나요?
내려오면서 잠깐 자리가 비면,
자, 영 점 일사 미터 들어가기 직전.
아, 뮤즈.
잘려요, 잘려요. 끊기고 있습니다.
아, 또 뮤즈, 뮤즈, 뮤즈가
와일드캣.
마무리되는 그림이죠.
뮤즈가 엄청 오래 버텨주기는 하거든요.
어, 이거 한 번 더.
자, 뮤즈 죽었고,
아, 근데 이거 차례차례 그냥 정리만 되고 있어요. 시간을 효과적으로 벌지 못하고 있거든요.
자, 이번에는 화이트맨.
레킹볼까지 아 들어가지 못하면서 양 팀의 대결 마지막 오 세트까지 끌고 갑니다.
아, 예.